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어,
어, 내 뒤에 있네. 좋았어.
여기 있어. 레카야, 홈즈. 어, 바꿨다.
잉? 이! <laughs>
<laughs>
짝집지감.
오케이.
아, 여기 해독 잡기 싫은데?
먼저 갈게요.
먼저 갈게요라고?
우산이려나?
우산?
응.
아, 저거 잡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누가 있네?
빵.
너면 절로 가.
나지요.
<laughs> 아, 말이네.
어리? 나 어디가?
화이팅!
나 어디가?
너? 몰라.
어, 나 묘지 간다.
오케이. 팝콘 맛있지. 터쳤어.
봤어.
<laughs> 음. 아니야, 원래 조금 터트려줘도 돼. 위치 확인도 하고. 슈퍼 보내염. 용병 출동.
예.
예. 야, 죄수가 저거다. 죄수한테 거울스.
꽁추? 꽁추?
Let's get it.
꽁추?
둠치다치 둠치다치.
아니야.
야, 쟤 네 위치 아니야?
어머머머머. 야, 얘 나 어떻게 알아?
보였나봐. 야, 플래시야?
어? 오!
오케이.
나,
플래시였쭈. 안 돼, 야, 이런 개망했어.
어.
<laughs>
<laughs>
딜하고 있으세요.
네.
아, <laughs> 이거. 아니야. 그래도 플래시에 빠졌잖아.
망했어.
구출은 했잖아.
응?
내가 큰 걸 바라는 건가?
힐해주세요.
오, 나이스.
예.
힐하지 말고 해독할까, 그냥? 어떻게 생각해?
그럴까? 어,
어어어어어. 어.
좋아.
일단 용, 죄수가 돌리던 거 있고, 레카 돌리자.
레카 쪽에 있는 거 아니야?
맞네, 레카가 그러네.
한 대 커버해.
내가?
<laughs>
<laughs> 야, 이따 구출 갈 사람 없어, 그러면.
한 대가 날아가잖아.
깡똥망. 아,
오, 화이팅.
야, 근데 왜 이렇게 잘 버텨? 공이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겠다.
어, 잠깐만. 죄수. 죄수 어딨어? 홀 뺐어. 한 번만 더.
어, 어, 야, 쟤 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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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커버 쳐줘야 돼? 어떻게 생각해? 오케이, 내가 한번 커버 가볼게. 아, 혹시 죄수가 커버 치고 있니, 지금? 어딨어요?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야, 플래시 조심해.
오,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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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죄수 때렸다. 죄수 때렸다. 야, 야, 너 저리 가. 멀리 가, 그냥. 거울 쓴다, 얘.
어, 쟤도 들어라.
빨리 가. 죄수 들어, 빨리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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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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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해독 조직, 아니, 열심히 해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살려도 돼, 바로? 야, 야, 너한테 간다.
아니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냥 살림.
어,
오, 쉣.
오. 얘 비정상 받겠다, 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은 힐부터 하면 안 되니, 베이비들?
어.
야, 너 일로 와. 헤이!
야, 야, 나 쫓겨요?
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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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세요? 아니, 일로 오세요. 아, 알겠어. 힐해줄게. 가만히 있어봐. 근데 얘 어디야?
쟤 지금 중앙 제 레카 견제하는데?
아니, 선지자, 어머머머, 선지자 보다가, 아이고, 미안해, 일로 와, 미안해. 아유, 그래, 가라, 가라, 가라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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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내 뒤에, 내 뒤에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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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 남재근 나오냐?
쟤 어딨어?
플래시 빠졌잖아.
아니,
엄마, 미리 내려.
어. 아니, 그거 했잖아. 어떡해.
엄마야. 야, 딴 데 가요. 빨리 가요.
빨리 가, 빨리 가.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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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내가 여기서, 야, 야, 선지자 힐부터 해라. 저기 어디야?
어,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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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야, 대놓고 힐해. 아니, 대놓고 해독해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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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우리 병자들끼리 치료하자, 병자들끼리.
얘 지금 여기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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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어? 우리 묘지야.
갔어. 아, 어, 글로 간 거 같아.
묘지. 일로 왔어?
일단 모르니까 선지자 먼저 힐하자고. 좋았어.
나 여기 잡고 있음. 다 힐해, 다 힐해. 나한테 왔다.
나이스, 나이스.
야, 이거 느낌이가 좋아. 어, 야, 비정상 썼다.
레카,
완전 똥 해독기인데 비정상 빠짐.
누화.
엄마야! 기다려.
선지자는 그냥 사렸으면 좋겠는데.
내려. 망했어. 한 번 더. 들어가. 빠져. 그렇지. 난 바빠. 야, 딴 데 갔는디?
어머, 어머.
야, 우리 해독기 다 모여있구나, 근데 지금 보니까. 나 이거? 나 14. 야, 아드 나옴.
어, 계속 블랙. 나왔어?
야.
켜도 될 것 같아.
켜도 돼? 확실해?
켜도 될 것, 어, 어, 어.
애들 위치 모르잖아, 근데. 아, 거울 빼고, 거울 빼고.
어, 아니야, 나, 오케이.
좋아.
됐다. 어딨냐? 뭐야? 아니, 아니.
나한테 온 건가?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어.
어, 내 뒤에 있네. 좋았어.
여기 있어. 레카야, 본체. 어, 바꿨다.
잉? 이!
<laughs>
야, 근데 일로 가면은 문 못 따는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어디요? 얘들아, 미안해, 데려왔어.
야, 어디야? 어, 아니야. 여기 아무도 없어.
얘들아, 미안해, 데려왔어.
나 빼고. 어, 나,
아, 무서워요. 아, 무서워요. 여기 어디야? 건너가? 야, 빨리 가. 빨리 가.
왜 그걸 치통이야?
아니, 난 그냥 죽을게. 잉?
아, 치통인 줄 알았네.
야, 야, 야,
아, 야, 너 일로 와서 죽었으면은 내가 한 대 맞고 살리, 아, 나 못 있었구나.
야, 야, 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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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삼타리, 삼타리, 삼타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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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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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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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드디어 이겼습니다.
아,
야, 이거 비정상 싸움 진짜 오지겠다. 아.
본체. 어,
야, 3등 실화야?
응?
내가 이렇게 다 했는데? 어? <laughs> 씨.
<laughs> 나이스.
아.